왜?
숙성해야 돼.
고기? 며칠 숙성해야 돼?
2, 3일.
해야지 뭐.
심지어 이 양념을 물에 불려놔야 되고.
양념을. 와, 와, 와. 집에서 해야겠네, 그냥.
그냥 해볼까? 한번 해볼까? 하지 말까? 어떡하지? 하지 말자. 그러면 그냥 부추를 구워 먹자.
그럼 세팅 바꿔요.
부추를 약간 무칠까?
묻혀도 되고.
아니야. 해봐?
응?
해볼게요, 그럼 그냥. 쌤이네, 부추. 난 모르겠다. 그냥 한번 해보겠어. 아, 아니 생각보다 빨간 양념이 없습니다. 고춧가루는 진짜 내가 추가하는 거야. 그냥 이거는
육수. 젓갈.
혼자 그냥 다진 마늘과 그냥 액젓. 이게 생수 120ml는 여기, 아우씨, 여기 눈금에 맞춰서 따르면 된다고 하는데, 아씨, 난 이런 거 여기다 따르는 게 더 힘들어.
거기다 따르래?
여기 120ml를 맞출 수 있어. 근데 이게 보여야 맞추지. 뭐야? 고춧가루. 고춧가루 이거 모자라. 다 넣어야 돼, 이거.
모자라? 안 와.
다 넣어도 모자르겠다.
어허.
고춧가루 다 내가 많이 있어야 된다고 했는데, 고춧가루.
진짜?
응, 내가 말했잖아. 고춧가루 있지? 그랬더니. 원래는 이렇게 하고 양념을 5분 동안 좀 풀어줘야 되는데 언제 풀고 있어, 이거. 버무려 주겠습니다. 이게 내가 이렇게 일부러 숨 죽으라고 좀 이렇게 치대고 있어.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이 상태로 숙성을 좀 시키면 되는데, 이제 다음 거 세팅하는 동안 숙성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맛있어 보여. 이게 절여지네요. 신기하네. 짠, 완성입니다. 헐. 이거 이제 못 쓸 수도 있어, 오빠.
오케이.
감안한 거지?